성형, 매력, 사생활, 수입.
수입.
수입. 수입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혜 씨 연봉 여쭤봐도 돼요?
지혜 씨 좀 쌀 것 같아요.
예, 저는 이제 하이급을 받고 있는 모델 중에 한 명인데.
그래서?
그래서 억대 연봉을 받고 있어요.
오, 진짜요? 억대나 돼? 우와.
근데 한국에서만으로 활동으로는 사실 불가능하고요.
비슷하네요.
저는 중국이나 이제 광고 이런 게 더해지니까 가능한 거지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어, 안 그러는 경우가 더 많아요.
음. 수경 씨는?
좀 오래 하고 경력이 좀 빵빵하고 잘하는 아이들은 이제 억대로 올라가고요.
본인 월 수입이 좀 제일 셌었을 때 얼마까지 받아봤어요?
월 수입?
천! 오. 제일 궁금한 엣지입니다.
네.
엣지! 월 수입으로 따졌을 때 제일 하이를 찍은 게 얼마입니까?
저는 고정적인 수입이 아니라서.
그래도?
별을 받아야 되니까.
그러니까, 그러니까
그냥 연봉으로, 작년 연봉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냥 여기 계시는 패널분들 연봉 그냥 다 더해주세요.
몇 억이야?
그냥 다 더하시면 나오...
부마, 잡어라. 잡어. 잡어. 잡어.
그냥 잡아요?
그냥 복권 당첨이야.
어.
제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는 수입은 없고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메인 스폰이 잡히는 대로 제 연봉 측정이 들어가요.
아.
네, 그때 들어갔을 때 약 삼천 정도? 네.
월 수입?
아니요, 연봉.
아, 연봉. 어, 깜짝이야.
네.
어, 깜짝이야.
<laughs>
근데 거기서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또 스폰이 붙고 이러면은 올라갈 수 있는 거네요.
네. 네, 그렇죠.
아, 그렇군요.